미술사에서 가장 비극적이면서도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의 화가. 생전 단 한 점만 팔았지만 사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화가. 삼십칠 년의 짧은 생, 이천 점이 넘는 작품을 남긴 천재. 이십칠 세까지 방황하던 청년 빈센트. 화랑에서 해고당하고 전도사직마저 잃었습니다. 광부들의 비참한 삶을 목격하며 말이 아닌 그림으로 진실을 전하자 깨달았습니다. 독학으로 그림을 배운 늦깎이 화가. 그의 초기작은 검은색, 갈색, 회색이 지배합니다. 감자 먹는 사람들. 노동 속 인간의 존엄성을 담은 첫 걸작이었죠. 파리에서 인상파와 일본 판화우키요에의 충격을 받고 어두운 팔레트를 버립니다. 여기에 색채는 일본과 같다. 아를에서 십오 개월 동안 이백 점이 넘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해바라기는 그에게 태양빛 그리고 친구 고갱과의 우정을 의미했습니다. 검은색을 전혀 쓰지 않고 밤을 그렸다. 밤이 어둠이 아닌 풍부한 색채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고갱과의 공동생활은 비극으로 끝났고 노란 집의 꿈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정신병원에서의 일 년. 고통 속에서 탄생한 불멸의 걸작, 별이 빛나는 밤. 조카의 탄생을 축하하며 그린 아몬드 꽃은 고흐가 세상에 남긴 순수한 희망이었습니다. 천팔백구십 년 칠월 마지막 칠십 일 동안 팔십 점을 그렸습니다. 밀밭에서 생을 마감하며 남긴 마지막 말은 슬픔은 영원히 계속된다. 그의 그림은 한 인간의 절규이자 희망. 고흐는 영원히 빛나는 별이 되었습니다. 평생을 가난과 고독으로 얼룩졌던 비운의 천재. 우리가 몰랐던 숨겨진 이야기와 마지막에 펼쳐질 주옥 같은 작품집을 본편에서 감상하세요.